일단 반갑습니다. 네, 저는 김일호라고 하고요. 지금 구글 클라우드에서 Customer Engineer Manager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어, 사실 뭐 오늘 이렇게 파이썬 코드나 language에 대한 얘기는 없을 수도 있어요. 근데 제가 오늘 소개시켜 드리고 싶은 내용은 사실 아시겠지만 구글이라는 회사는 기본적으로 연구를 많이 하고 있죠. 그중에서도 제일 많이 하고 있는 게 인공지능에 관한 연구고, 근데 공교롭게도 또 Gen 에이아이라는 새로운 토픽이 나오면서 이제 연구만 하고 있는 단계에서 고객분들이 사용할 수 있는, 흔히 말해서 이제 productize죠. 제품을 개발해서 많은 개발자분들, 고객분들이 인공지능을 어떻게 좀 더 쉽게 사용할 수 있을까? 이 기술을 어떤 제품을 가지고 우리가 고객분들한테 도움을 드리면 좋을까라는 approach를 하고 있어요. 아시겠지만 클라우드란 서비스는 제품을 먼저 만들지 않고 에이피아이를 먼저 만듭니다. 그다음에 에스디케이를 이용해서 에이피아이를 활용하고 그 위에다가 이쁘게 유아이 콘솔을 입혀서 사용하시게 하죠. 사실 기반 자체는 클라우드 서비스는 원래 개발자분들을 위해서 시작을 했어요. 뭐 사실 저는 지금 구글에서 일하고 있지만 이전에는 아마존에서 일을 했었고 이제 클라우드가 한국에 처음 들어왔을 때부터 엔지니어로 일을 했었는데 그때 문서들 기억하면 대부분 다 개발자분들이 읽기 편한 문서들 위주였고 비즈니스 쪽은 오히려 내용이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 지금 뭐 굉장히 다양한 제품과 문서들이 나와 있지만 어, 그래서 오늘 한번 구글은 과연 generative 에이아이를 가지고 무슨 activity를 하고 있고 내가 개발자라면은 어떠한 부분에서 이걸 응용할 수 있을까? 어떤 신박한 기능들을 활용할 수 있을까? 회사 내에서 여러 가지 비즈니스 requirement가 있는데 그런 requirement를 내가 개발하는 입장에서 어떻게 Gen 에이아이 관련되는 거를 서비스를 attach해서 만들 수 있을까? 이러한 포인트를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사실 뭐 챗지피티 얘기를 안 할 수는 없겠죠. 당연히 먼저 접하셨고 그게 먼저 시작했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아마 제가 기억하기로는 그 기사는 아마 작년 십일월쯤에 나왔던 것 같아요. 십일월 뭐 팔 일, 구일쯤 해가지고 오픈 뭐 에이아이에서 챗지피티를 개발해서 굉장히 흥미로운 결과물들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뉴스에서 많이 나오고 했었어요. 그래서 뭐 좀 깜짝 놀라긴 했죠. 근데 이제 조금 여유로웠던 건 뭐냐면 사실 구글 내에 와서 들여다보면은 대부분의 알앤디, 뭐 브레인이니 딥마인드니 여러 가지 회사 내에 연구소에서는 대부분 다 인공지능 관련되는 것들을 오래전부터 개발을 해왔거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많은 아이티 빅 tech 회사들이 여기에 뭐 시간을 쓰고 제품을 이제 launch를 하고 있어요. 그다음에 오른쪽에는 사실 더 셀 수 없을 만큼 많은 오픈소스 관련되는 내용들, 회사들, 스타트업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생각하시는 것처럼 뭐 텍스트나 비디오나 뭐 음성이나 여러 가지 것들에 대한 여러 가지 이제 그 object들을 이용해서 generative 생성형 에이아이에 붙여서 뭔가 비즈니스를 하려는 움직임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생기고 있죠. 그래서 저기 나와 있는 내용들을 검색해서 들어가 보시면 굉장히 재미있는 흥미로운 사이트들도 되게 많더라고요. 뭐 예를 들어서 뭐 캐릭터 관련된 에이아이 뭐 이런 데 들어가 보게 되면은 거기 들어가면 이제 유명 인사들 뭐 해리포터에 나오는 도비도 있고, 그럼 도비를 클릭해서 들어가면 도비랑 막 채팅을 해요. 그럼 그 도비가 자기가 얘기하는 것처럼 나랑 막 대화를 주고받거든요. "내가 너의 마스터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돼?" 그러면 어떻게 하라고 막 가르쳐 주기도 하고 굉장히 흥미로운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다음에 요즘에는 음성 같은 것들도 많이 변, 변조를 하죠. 그래서 실제 다른 사람의 목소리, 다른 가수의 목소리로 뭐 노래를 틀어준다든가 여러 가지 것들이 많이 생기고 있어요. 저도 주로 게임 고객분들 많이 만나는데요. 게임 같은 경우는 응용할 수 있는 게 훨씬 많겠죠. 좀 더 이렇게 우리가 흔히 접하는 그런 엔피씨 같은 것들도 그 뒤에다가 커- 커다란 large model language model을 붙여놓고 게임 내에서 여러 가지 interaction을 한다던가, 게임 내 컨텐츠를 할 수 있는 이미지나 그다음에 게임을 디자인할 때 기획한다던가 무슨 아이템에 대한 설명이라던가 시나리오 모든 것들을 실제 generative 에이아이를 이용해서 도움을 받을 수가 있어요. 물론 아직 만족스러운 결과가 안 나올 수도 있지만 당연히 기술은 발전할 것이고 점점 좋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heritage, 뭐 originality라고 해서 제가 사실 넣은 문구긴 한데요. 음, 제가 앞에서 설명드렸던 걸 한번 볼게요. 뭐 여기 보시면 이천십오 년도 혹시 기억하세요? 뭐 이세돌 구단 나와서 알파고에서 네, 한 번은 졌지만 나머지는 아마 이겼던 것 같아요. 그때부터 사람들이 아마 구글 하면 에이아이 이런 얘기를 많이 하셨을 것 같고, 이제 거기서 멈췄던 게 아니라 그런 기술 바탕으로 쭉 계속적으로 이제 개발을 해옵니다. 보시게 되면 이천십칠 년도에 구글 Invest Transformer라는 게 있죠. 원래 그 챗 지피티에서 지피티 약자 중에 마지막 T가 translator 뭐 이런 게 아니라 transformer예요. 그래서 Generative Pre-trained Transformer. 그래서 실질적으로 기존의 어떤 예측하고 prediction하고 static하게 어떤 결과를 뽑아내는 기존의 머신러닝에서 생성형 에이아이로 가는 가장 큰 기틀을 잡았던 게 이제 transformer라는 어떻게 보면 뭐 방법론, 알고리즘 같은 건데 이걸 통해 가지고 많은 것들이 많이 바뀌게 됩니다. 그 뒤에 구글에서는 뭐 버트라든지 뭐 티파이브라든지 람다라든지 요즘에 팜이라고 해서 계속적으로 언어 모델, multimodal 관련되는 모델들을 만들어서 배포도 하고 오픈도 하고, 또 구글 내 다양한 서비스들이 있잖아요. 저희가 이미 사용하신 서비스 내에서도 그런 것들을 기반으로 개발을 해서 고객분들이 좀 더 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고 있고요. 이런 기반을 바탕으로 구글 클라우드도 이제 클라우드 서비스 사용하는 고객분들한테 어떻게 하면 generative 에이아이를 좀 쉽게 쓸 수 있을까? 많은 시간을 쓰지 않고 내가 응용해서 쓸 수 있을까라는 부분에서 도움을 드리고 있어요. 음, 근데 우리는 조금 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어요. 여기 계신 분들 아마 학생분도 계실 거고 그 외에는 아마 비즈니스를 하시는 분들일 거예요. 비즈니스는 당연히 돈을 벌어야 되고 성장을 해야 되고 기술을 그걸 응용하는 거죠. 그러면 왼쪽에 보면 consumer 같은 경우는 아니 우리 쉽게 그냥 일반인들 다 사용하는 거예요. 뭐 예를 들어서 그 뭐 엠에스라면 빙 브라우저 사용하는 것도 있, 있겠지만 구글 같은 경우는 이제 바드라는 제품이 있어서 누구나 사실 바드 구글 닷컴 들어가시게 되면은 내가 Gen 에이아이를 이용해 가지고 원하는 답들을 아마 얻어내고 하시는 거를 여기 계신 분들이라면 해보셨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이거는 누구나 사용할 수 있죠. 누구나 사용할 수 있고 그 응용된 대답을 들어서 뭐 비즈니스 활용할 수도 있겠지만 뭐 때로는 또 뭐 내가 마음에 들지 않는 답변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일반인이 사용할 수 있는 다양한 좀 흥미 또는 비즈니스와는 조금 관련이 떨어지는 어떤 consumer 향이 있다라고 하면, 실제 여기 계신 분들처럼 비즈니스를 하려고 하면 우리는 좀 더 중요한 데이터를 이용해서, 예를 들어서 우리 회사 내부에 있는 데이터 플러스 언어 모델 해서 내가 기존에는 얻어내지 못했던 결과를 볼 수 있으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시게 될 겁니다. 그럴 때는 좀 더 중요해져. 보안도 중요해지고 물어보는 질문과 답변의 내용도 바뀔 것이고, 그래서 두 가지 방향성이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래서 내가 어떤 언어 모델이라던가 그 외에 generative 에이아이에서 생성하는 결과물을 봤을 때 아, 내가 이걸 어떻게 이해해야 될지 좀 고민해 보실 필요가 있어요. 우리가 비즈니스 내부적으로 활용할 때는 그 비즈니스에 맞는 답들이 나오겠지만 일반적으로 활용하는 것들은 그냥 이 모델이 새로 학습하는 내용들에 대해서 내가 물어보는 거에 대해서 응답을 받게 되겠죠. 음, 그래서 아마 많은 기사들을 보셔서 쉽게 인지를 하실 거예요. 옛날에는 데이터를 넣으면 데이터에 대한 그냥 prediction 값, 예측 값 이란 거를 얻게 되는 게 머신러닝이다라고 생각을 했으면 지금은 약간 open question이죠. 그래서 뭐 이게 뭐야라고 물어보는 게 아니라 이, 이게 물건이라고 하면 그 물건을 설명해봐라는 식의 query가 들어가게 되면은 모델이 답을 주는 형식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리고 나의 의도도 점점점 얘가 파악을 해나가죠. 내가 다 마음에 드는 안, 답이 안 나와서 불편하다고 표현을 하게 되면은 얘가 어떻게든지 좀 더 마음에 드는 답을 만들어 주려고 노력도 하고, 내가 학습한 거에서 답이 없을 경우에는 똑똑하게도 구글링을 해서 외부에 있는 데이터를 가져와서 뭐 최신 데이터를 기존 데이터랑 같이 해서 보여준다던가, 약간 이게 프롬프트 튜닝이라고 하는 그런 부분이랑 연관이 있는데 그런 것들도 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보시게 되면 뭐 흔히 말해서 뭐 우리는 뭐 몇십억 개, 뭐 몇백억 개의 파라미터를 이용해서 모델을 만들었어라고 하면 파라미터가 무조건 많아서 더 많은 데이터를 학습해서 좋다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또 우리는 또 항상 아이티 하는 사람들은 성능이란 거 중요하죠. 뭐 굉장히 뭐 많이 알고 있지만 답이 오는데 십 초가 걸린다면 그 비즈니스 쓸 수 없잖아요, 예를 들어서. 그래서 그런 trade off 같은 것들도 이제 고민을 하고 있는데, 어쨌든 굉장히 많은 양의 데이터 public하게 accessible 하면서 우리가 볼 수 있는 여러 데이터들을 가지고 엄청나게 많은 하드웨어를 가지고 트레이닝을 하게 됩니다. 음, 뭐 예를 들어서 뭐 그래픽 카드 뭐 몇 개 가지고 돌리는 수준이 아니죠. 엄청나게 많은 하드웨어를 가지고 클러스터를 만들고 많은 시간을 통해서 트레이닝을 하고 그걸 가지고서는 이제 서비스를 운영을 하는 구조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지금 그래서 사용하는 것들은 대부분 다 pre-train이죠. 이미 되어 있는 걸 가지고 내가 응용해서 쓰는 구조가 되는 거고요. 뭐 이제 엘엠엘이라고 해서 language 관련되는 게 워낙에 이제 많이 보여지고 우리가 쉽게 쓸 수 있기 때문에 얘기를 하고 있지만, 사실 뭐 비디오나 뭐 이미지나 이런 것들도 당연히 응용이 가능하고 보이스도 응용이 가능하게 됩니다. 지금은 뭐 query를 하면 텍스트를 하겠지만 예를 들어서 이렇게도 할 수 있을 거예요. 나중에는 우리가 이미지를 주고 이미지가 뭔지 모르겠지만 이미지를 보고서는 네가 한번 농담을 만들어 봐라고 하면 이미지를 분석해서 이미지를 가지고 내가 해당하는 농담을 만들어서 응답을 준다던가 하는 것들도 가능해져요. 그러니까 비즈니스에서 응용할 수 있는 게 다양해질 수가 있겠죠. 텍스트를 굳이 넣지 않고도 결과를 얻어내는 것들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뭐 different라고 하는 거는 기존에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내가 원하는 거에 대한 예측 값을 얻는 거였는데 지금은 예측 값이 아니라 내가 원하는 거에 대한 최선의 대답을 내가 학습한 많은 양의 데이터에서 가장 이해하기 쉽게끔 잘 설명을 하게 되고요. 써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얘가 뉘앙스 좀 바꿀 수 있어요. 좀 formal하게 표현할 수도 있고 캐주얼하게 표현할 수도 있고 내가 모델 입장에서 응용을 해가지고 실제 더 예상하는 거를 추가적으로 해서 답을 더 만들 수도 있고 약간 상상력을 더 붙이게 되죠. 근데 그렇게 되면은 맞을 수도 있겠지만 답이 틀릴 수도 있고요. 그런 식으로 응용할 수 있는 것들이 많아지게 되고 옛날과는 다른 서비스를 구현할 수가 있어요. 음, 그러다 보니까 지금 사, 회사에 계신 분들이나 뭐 일을 하시는 분들은 보시는 것처럼 응용할 수 있는 영역을 여러 환경으로 보고 있죠. 그래서 뭐 다량의 데이터를 가지고 뭐 빠르게 이제 기능을 개발할 수도 있을 거고요. 그다음에 고객을 응대하는 것들도 옛날에는 이제 정형화되어 있거나 static하게 이제 어떤 flow에 맞춰서 했다라고 하면 이제는 그냥 모델한테 던져주고 모델이 알아서 고객이 원하는 최선의 답을 찾아주는 식으로 만들 수가 있게 됩니다. 챗봇 많이 쓰시지만 사실 별로 이렇게 만족스러울 때가 없지 않으세요? 만족하시나요? 보통 이렇게 물어보다가 자꾸 전화하지 않으세요? 저는 <laughs> 그러는데 예. 이제 점점 이제 전화할 확률이 그럴 케이스가 적어질 거예요. 왜냐하면 봇이 똑똑해지고 있고 이런 엘엘엠 같은 게 뒤에 붙어 있게 되면은 이제 말하지 않아도 아는 수준으로 이제 답을 주게끔 되어 있습니다. 내가 원하는 제품 이미지 하나 던져 놓으면 알아서 추천하고 비교해 달라 그러면 비교하고 이 제품을 어떻게 쓰는지 물어보면 쓰는 것도 가르쳐 주고 굉장히 다양한 것들을 할 수 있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생 그러니까 어떤 뭐 이미지든 영상이든 뭔가를 만들어내야 되는 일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뭐 기존에 본인이 다 처음부터 끝까지 만들어야 됐다고 하면 지금은 이제 생성 에이아이를 이용하시게 되면은 기본적인 플롯이라던가 뭐 이미지라든가 분위기 같은 것들을 그냥 내가 물어보면 수초 만에, 수분 만에 답을 얻어내서 그걸 이용해서 이제 제품을 만든다든가 하는 것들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냥 간단히 생각하면 옛날에 한 열흘 정도 고민해야 된다고 하면 지금 아마 오 일 정도 고민할 수 있다라고 하면 생산성이 굉장히 높아지게 되겠죠. 그래서 그런 걸 펼쳐놓으면 너무나 많죠. 응용할 수 있는 게 뭐 여기 보시면 뭐 웹사이트 내비게이션이라고 하는데 지금 웹사이트라는 걸 갖다가 만약에 이런 생성형 에이아이 할 수 있는 모델에 집어넣게 되면 얘가 그 웹사이트를 만약에 public하게 scrolling 할 수 있다라면 그 모든 데이터를 가지고 와서 이 웹사이트에 있는 관련된 데이터를 누가 물어봤을 때 얘가 알아서 최적의 답을 찾아서 주는 식으로 갈 수가 있어요. 옛날처럼 무슨 help page를 따로 만들고 사람이 따로 있고 에프에이큐를 따로 만들고 하는 일련의 과정들이 생략될 수가 있겠죠. 그런 것들도 가능해지고 뭐 자동화하는 것도 당연히 가능해질 수가 있고 보안 관련되는 거, policy 관련되는 것들도 미리 예측해서 문제가 생기는 걸 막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우리 일을 할 때 대부분 문서로 일을 하잖아요. 그럼 문서 같은 경우도 여러 가지 것들을 찾아서 아마 뭐 부장님 원하시는 거, 뭐 상무님 원하시는 거 이렇게 만들어낼 수 있겠지만 기본적인 데이터들을 잘 학습하고 있다라고 하면 원하는 summary라든가 참조 데이터라든가 그다음에 내가 생각하는 걸 물어봤을 때 거기에 대한 대답들을 틀을 다 만들어서 그걸 가지고서 이제 추가적인 자기 의견을 섞어서 얘기를 할 수도 있을 거고 많은 부분에서 이제 변화가 생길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음, 그러면 구글 클라우드는 뭘 하고 있을까요? 굉장히 또 뭐 다양하게 이렇게 펼쳐져 있긴 한데 어, 복잡하진 않습니다. 사실 우리가 모델링 한다라고 하면 여기 계신 분 중에 아마 직접 모델링 해보신 분도 계시겠지만 굉장히 좋은 하드웨어가 필요해요. 그것도 다량의 하드웨어가 필요하고 내가 많은 시간이 필요할 수도 있고 뭐 짧은 시간이 필요할 수 있겠지만 그런 하드웨어에 대한 레이어가 밑에 있을 거예요. 이거는 이제 실제 모델을 연구하시는 뭐 박사님분들 아마 관심이 많은 부분이 있을 거고요. 그다음에 파운데이션 모델은 기본적으로 구글 입장에서 어 우리가 기본적인 모델들을 학습시켜서 그냥 제공을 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응용해서 쓸 수 있게끔 그런 영역이 있을 거고 어 그다음에 Vertex 에이아이는 이제 에이아이 플랫폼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옛날에 빅데이터 얘기 많이 들어보셨죠? 그것도 이제 데이터를 모아서 처리하고 분석하고 결과를 보고 하는 일련의 플랫폼이 필요하게 되는데 이제는 머신러닝 관련되는 플랫폼도 필요할 수가 있어요. 모델링하는 데이터 소스가 있고 가져와서 모델을 트레이닝하고 그 모델을 배포를 하죠. 배포를 하면 inference에서 다른 서비스들이 붙어서 결과를 가져가서 서비스 하나 만들게 됩니다. 근데 모델이 영원할까요? 그렇지 않겠죠. 계속적으로 데이터도 바뀌고 그다음에 뭐 accuracy 떨어진다라고 하면 새로운 모델이 필요한데 그 일일이 사람이 쳐다보면서 할까요? 굉장히 계속 뻔한 질문을 <laughs> 여쭤보는데 그걸 이제 자동화한다 생각하면 이렇게 할 수 있겠죠. 모델을 deploy했고 사용 중이고 시간이 지나서 accuracy가 떨어져요. 그러면 다시 파이프라인을 만들어서 데이터 소스를 보고 바뀐 걸 추가한 다음에 다시 트레이닝하고 그거에 대한 accuracy를 체크한 다음에 accuracy가 좋은 제품을 다시 오토 자동으로 deploy하고 그걸 replace하게 되면 새로운 정확한 모델이 서비스에 반영이 되겠죠. 이런 식의 이제 플랫폼이 필요하게 되고 또 두 번째 생각하셔야 될 게 이제는 뭐 어, 우리는 뭐 언어 모델 하나 가지고 있어요가 아니라 종류별로 굉장히 다양한 모델이 필요할 거예요. 만약에 이미지를 생성한다 그러면 이미지 생성 모델이 필요할 거고 만약에 우리 비즈니스에 관련된 뭐 질문을 물어보는 애가 필요해라고 하면 그런 모델이 필요할 거고 아니면 우리 multimodal 지원하는 뭐 별도의 어떤 뭐 어떤 플롯을 만들기 위한 모델이 필요해라고 하면 그 모델이 또 필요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나중에는 여기 계신 분들이 아마 일하신 회사에 어떤 플랫폼이 있을 거고 그 안에 수십 개, 수백 개의 모델이 존재하지 않을까라고 이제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보게 되면 구글 입장에서는 어, 맨 왼쪽에 보시는 것처럼 뭐 PaLM, Codini, Codini, 뭐 이메, Imagen 같은 경우는 서비스 이름이기도 한데 이제 뭐 언어 언어 모델에 대한 거, 그다음에 코드 생성에 대한 거, 이미지 이제 생성에 대한 것들에 대한 어떤 모델 같은 것들을 연구를 해서 굉장히 좋은 quality의 모델을 가지고 구글 클라우드 제품들을 만들게 됩니다. 그래서 뭐 Workspace처럼 그냥 일반 사무 유저가 쓸 수 있는 제품에도 에이아이 기능이 이제 탑재가 되는 거고요. 그다음에 저기 Vertex 에이아이처럼 이제 개발하시는 분들이 활용하시는 플랫폼이나 그 안에 여러 가지 모델에 대한 것들도 연구한 기반에서 계속적으로 나오게 되고, 실제 내가 이제 개발하신다. 난 파이썬 개발자야. 그리고 나는 에이아이, Gen 에이아이에 관련되는 기능을 붙일 거야 라고 판단이 드시면 저 오른쪽에 가서 개발자분들이 내가 사용할 모델을 선택하고 모델을 원하면 튜닝을 하고 튜닝한 거를 에이피아이를 이용해서 뭐 생성할 수도 있고요. 이걸 끌어다가 제품의 기능으로 붙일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flow가 있다라는 거를 보시면 어, 접근하실 때 편할 것 같아요. 음, 뭐 파이썬 회사긴 하지만 만약에 여기서 언어 모델 관련되는 곳에 좀 deep하게 보신다라고 하면은 아마 플랫폼 쪽이 관, 관여가 더 되겠죠. 인프라도 있고 그다음에 아까 그런 자동화할 수 있는 프로세스 존재를 하고 이 안에 tool도 존재를 하게 됩니다. 근데 나는 이제 주로 이제 코어 개발자예요. 나는 응용된 것들 갖다가 쓰기만 하면 돼. 나는 Gen 에이아이 관련되는 기능을 붙일 거야 라고 하면은 아, 구글 클라우드에서는 GenApp Builder라고 하는 그런 서비스가 있어요. 지금은 뭐 Conversation 에이아이라든가 서치 관련되는 기능이 기본적으로 나와 있는데 앞으로는 뭐 더 다양한 기능들이 생성될 거라고 어, 보시면 됩니다. 음, 그래서 아까 제가 챗봇 얘기를 조금 잠깐 드렸는데 GenApp Builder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제일 중요한 기능 중에 하나가 Conversation 에이아이. 그래서 대화를 통해 가지고 어떤 기능을 만들어서 붙이는데 이전에 단순한 모델을 가진 게 아니라 지금 뭐 챗지피티니 바드니 하는 구글 뭐 외에 다른 그런 회사들도 있지만 굉장히 큰 언어 모델이 뒤에서 똑똑한 녀석이 이미 난 학습이 다 돼 있는 상태로 이러한 기능을 구현할 수 있게끔 도와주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기본 모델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어떤 제품에 대한 데이터가 있다라고 하면 그 데이터에 대한 거를 모델에 추가로 넣어주기만 하면 같이 학습을 해요. 그래서 아, 내가 고객이 이런 걸 물어봤을 때 이런 대답을 하는데 회사에서 준 데이터가 이거야 라고 하면 이걸 두 개를 섞어가지고 굉장히 정확한 답을 주는 식으로 어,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방향으로 변화하고 있고 그런 기능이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다음에 Enterprise Search는 제일 쉽게 설명드리면 내가 회사 내에서 검색 많이 해보시죠. 검색 엔진도 있고 여러 가지 데이터 있을 텐데 그걸 이제 구, 그 회사 내에서 쓰는 구글이 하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회사 내 모든 데이터를 이쪽에 넣은 다음에 얘가 학습시키게 하게 되면은 내가 이제 텍스트를 말하듯이 물어보게 되면은 거기에 관련된 모든 대부분의 데이터를 정리해서 summarize 해주고요. 정리한 거를 뭐 링크도 걸어주고요 하는 식으로 어, 단순한 이제 해당하는 자료를 찾아가는 게 아니라 종합적인 정보를 제공해 주게 됩니다. 굉장히 쉽게 구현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파운데이션 모델은 제가 설명드린 것처럼 우리가 이걸 다 모델을 만들 수 없잖아요. 그래서 구글에서 이미 만들어 놓은 그런 모델들을 응용할 수 있게끔 다양한 해당하는 그 데이터 종류별로 어, 모델을 제공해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그걸 저희는 모델 가든이라고 부릅니다. 뭐 약간의 뭐 뷔페식 가든? 모르겠어요. 어쨌든 가든의 느낌으로 보시면 되고 여기서 선택하시면 되는 구조로 되어 있고 모델은 계속적으로 늘어나고 있어요. 그래서 모델을 선택하면 바로 테스트도 해보실 수 있고 이 모델을 배포하고 응용하는 부분도 당연히 에이피아이를 이용해서 어, 만드실 수가 있죠. 음, 그러면 내가 개발을 하는 사람이다라고 하면 해당하는 서비스가 밑에 다 존재하게 되는 거죠. 뭐 라이브러리도 있고 내가 모델을 customize 할 수 있는 기본 모델도 있고 customizing도 가능하고 그다음에 만들어진 모델에 이제 inference 해가지고 값을 끌어다가 서비스에 만들어서 붙이는 식으로 생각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좀 저런 것들을 다 구현할 필요가 없다라는 게 편한 부분이 될 수가 있고요. 아까 말씀드린 모델가들도 동일해요. 그래서 내가 원하는 기본 모델을 선택하고 customize 할 수 있고 서비스에 응용해서 바로 붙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오픈소스 관련되는 그런 모델들도 계속 들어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내가 뭐 Hugging Face 봤던 어떤 모델 같은 경우는 여기서 찾아보실 수도 있고 어 뭐 노트북 같은 거 이용해서 직접 또 트레이닝 같은 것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또 아이디이 환경이 필요하잖아요. 우리가 뭐 개발자이기 때문에 당연히 뭐 터미널이 편하시고 하시겠지만 또 콘솔이 편하신 분들은 아이디이 환경에서 조금 쉽게 어 그 기능을 테스트해 보시고 응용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리고 PaLM이라는 게 사실 이제 구글이 지금 얘기하는 언어 모델이에요. 그래서 이 PaLM이 대부분의 것들의 그 backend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PaLM을 이용해서 개발을 하고 챗이라든가 그다음에 여러 가지 conversation 할 수 있는 것들을 만들어서 붙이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use case에 보시면 뭐 classification, 뭐 sentiment analysis, 뭐 그다음에 뭐 extraction 뭐 여러 가지 것들이 있게 되는데 이런 다양한 기능들을 이걸 가지고서는 끌어내서 만들어 볼 수가 있게 되죠. 어, embedding 같은 경우는 데이터를 워낙에 많은 데이터가 있기 때문에 그 데이터를 갖다가 좀 관련되는 것들을 빠르게 꺼내서 찾아보기 위해서 응용되는 기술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많은 데이터들 embedding 해야 되는데 그러한 기능 자체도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요즘에 보시는 것처럼 뭐 알에이지라던가 LangChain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이용해 가지고 다양한 기능을 응용해서 보다 좋은 결과를 만들어내는 그런 생성형 에이아이 개발 방식이 많이 사용되는데요. 그때 필요한 기능 중에 하나가 embedding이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돼요. 코드는 뭐 코딩은 뭐 워낙 쉽게 이해가 되겠죠. 뭐 커멘트 같은 거 붙여준다든가 그다음에 코드 일부를 생성해 준다 한 어, 그런 것들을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개발을 좀 더 쉽게 시작할 수 있는 형식이라고 보시면 되고 뭐 Imagen 같은 경우도 내가 텍스트를 넣게 되면 이미지를 만들어줘요. 그래서 저희 Workspace 보면은 슬라이드라고 해서 파워포인트랑 비슷한 기능이 있거든요. 거기 같은 경우는 내가 뭐 텍스트 만들다가 관련된 이미지가 필요한데 구글 검색할 수도 있겠지만 이미지 만들어줘라고 해서 텍스트 내가 원하는 텍스트를 치면 그 쉽게 말해서 그 슬라이드 기능 내에서 바로 옆에 이미지를 생성해서 보여주게 됩니다. 끌어다가 그냥 쓰기만 하면 되는 구조가 될 수 있어요. Chirp는 뭐 가장 나오, 나중에 나온 걸 수도 있겠지만 voice 관련되는 거여서 내가 원하는 voice 캐릭터도 선택할 수 있고 굉장히 다양한 언어 language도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건 어 그냥 뭐가 다른 거지라고 할 수 있는데 synthesizing에서 voice를 변환할 수도 있고 또 한 가지 재밌는 건 예를 들어서 뭐 일본 사람의 억양으로 억양으로 영어를 읽는다거나 이런 것들도 이제 가능해지는 거죠. Custom voice 같은 것들도 이제 연구 개발할 수가 있게 되고요. 그다음에 우리가 machine learning 쓸 때 가장 어려운 것 중에 하나는 이게 틀린 정보가 나올 수 있죠. 그다음에 내가 뭔가 조금 여기에 피드백을 주고 싶은데 그러면서 얘가 더 똑똑하게 만들어주고 싶은데 그래서 피드백이 필요해요. 계속적으로 피드백이 필요하고 그런 걸 통해서 정확도가 올라가게 됩니다. 어, 시간이 조금 지났는데 조금만 더 예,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음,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것 중에 하나는 뭐 이런 얘기 많이 들으셨죠. 어, 우리 데이터를 input 넣는 순간 뭐 저쪽에서 다 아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제가 앞에서 enterprise는 다르게 봐야 된다고 말씀드렸던 게 기본적인 구글이 제공해주는 모델이 있지만 고객이 입력해야 되는 부분은 또 adaptive layer라고 해서 별도로 분리되어 있는 곳이 있어요. 그래서 어, 고객의 중요한 데이터는, 우리 회사의 중요한 자산은 안전하게 분리되어 있는 곳에 있고 두 개가 섞이지 않는 구조로 architecturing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비즈니스를 하시고 고민하시는 분들은 보안에 대한 부분, compliance에 대한 부분은 이러한 아키텍처로 좀 더 안전하다라고 이해를 해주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다음에 뭐 프라이버시, 뭐 value 이런 부분들은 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가끔 그런 질문 받습니다. 그래서 어, 뭐 엠에스는 자꾸 제품 나오는 것 같은데 구글은 뭐 이렇게 제품이 조금 천천히 나오는 것 같아요라고 하시는 분도 있겠지만 구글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어, 안전성이에요. 안정성. 아시겠지만 모델을 좀 써보신 분은 느끼시겠지만 얘가 이제 잘못 사용됐을 경우에는 굉장히 위험한 일이 많이 발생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구글에서는 제품을 개발하고 Gen AI 관련되는 일을 할 때 중간에서 이게 문제가 없는지 그런 이제 뭐 에이아이 principle, 뭐 responsible 에이아이라고 하는데 사회에 문제가 생기지 않도록 많은 시간과 노력을 하면서 제품을 개발하고 launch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이 굉장히 다른 부분이라는 거를 한번 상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 사실 이십 분 만에 뭐 구글 클라우드의 에이아이 얘기를 다 하는 거는 어려운 일이라고 생각을 했고요. 그래도 삼 분밖에 안 넘겼으니까 <laughs> 너무 화내지 마시고요. 양해 부탁드릴게요. 예, 짧은 시간 네, 구글 클라우드 Gen AI 관련되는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질문 있으신 분은 제가 뒤에서 대기를 하겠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